자, 이 문제는 핵심만 쌤이 이야기를 해줄게요. Q는 필요 조건이야. 자, 그리고 R은 충분 조건이지. 필요 조건은 얘를 감싸야 되고 얘를 포함해야 되고, 충분 조건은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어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필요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Q가 P를 감싸야 되잖아. 자, 그러면 감싸려면은 지금 P는 이 범위예요. 이 범위. 그럼 얘를 감싸려면은 Q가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냐면 바로 여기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시작하면은 바로 이쪽이 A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감싸면 얘들을 다 감싸는 거지. 그래서 Q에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R은 충분 조건이니까 여기에 포함이 돼야 돼요. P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러면 P에 포함이 되려면 어디에 R이 그려져야 되냐면 바로 여기에 R이 그려져야 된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바로 B가 누구? 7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수 있지. 자, 그러면은 B의 최소값은 7이고 그리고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두 개를 뺐을 때의 최소값은 가장 작은 거에다가 가장 큰 거를 빼줬을 때 최소값이 되니까 가장 작은 것은 7, 가장 큰 것은 마이너스 1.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되니? 플러스가 되지, 그지? 그래서 7 더하기 1이 돼서 8이 됩니다.